자, 300 비호분께서 캐릭터 평가를 신청해 주셨는데 요즘은 루시안, 비호, 이솔렛 아니면 거의 신청이 없는 것 같아요. 뭐 플러스 뭐 리체나 뭐 그런 캐릭터 캐평은 많이 오는데 그 외의 캐릭터 혹시 캐릭터 평가 신청하실 분 계시면 좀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똑같은 캐릭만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뭐 캐평 내용 자체는 좀 진부해지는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내용을 다루는 거라서. 자, 300 비호 캐릭터 평가 신청하고 싶습니다. 과금은 안 하는 편입니다. 궁금한 거는 연마를 먼저 먹어야 할까, 삼각을 먼저 할까, 재분배는 지금 상태에서 덱스를 얼마 정도 더 낮춰도 될지, 목표는 카타콤 어려움까지입니다. 현재 제가 하는 컨텐츠는 클럽 인원들이랑 봉엘, 봉어? 봉엘이랑 봉어를 같이 해요? 그리고 255 SS 랭크까지 합니다. 지금 상태에서 눈치 안 봐도 될 컨텐츠랑 스펙업을 어떻게 해야 지금 하는 컨텐츠에서 눈치를 안 보고 카타콤 어려움을 갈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플러스 더 말할 거는 모든 템은 직작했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그런데 플러스 조블님 지금 방송하고 계시는데 저기에서 보내는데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서 삼각을 먼저 했다고 하네요. 삼각을 먼저 했다고 하네요. 삼각을 먼저 하셨구나. 그러면 뭐가 궁금한 거죠? <laughs> 아니, 재분배 봐드릴게요. 뭐 세팅 같은 경우는 지금 마방이 750, 750? 750이라. 머시룸의 디바인. 750? 일단은 비호 그거 아세요? 하드나 에어 퍼센트지 아세요? 어떻게 보는지? 그건 아실 것 같은데, 300 찍으셨으면. 주인님 손! 주인님 손 계시나요? 주인님? 주인님? 채팅 쳐주세요, 주인님! 주인님! 안 계세요? 여보세요? 계시나요? 채팅 좀 쳐주세요. 주인님! 계란망고님! 손! 아니, 채팅 좀 쳐주세요. 이거 소통이 돼야지 내가 이야기를 해주지. 저기 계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하는 대로 막 하고 있어서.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퍼센트지 한 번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퍼센트지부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설명하는 게 가장 적합할 것 같네요. 자, Fresh Air랑 Fresh Air 그리고 Hard Weapon 이 두 가지 스킬이 있어요. 두 가지 스킬이 있는데 이거는 MR 플러스 마방합 나누기 50을 하시면 퍼센트지예요. 퍼센트지. 퍼센트. 이게 퍼센트. 최대 25%까지 가능하고요. 지금 마방이 751이잖아요. 751. 맞죠? 751. 751마공에, 마방에 MR은 아마 300일 거고. 계산기 두들겨 보면 751 나누기 50 하면 지금 21%잖아요. 그쵸? 751 플러스 300 나누기 50을 하면 21%입니다. 21%. 오케이? 지금 21%인데 아마 카타콤이나 EO에서 선호하는 그 퍼센트지는 최소 22에서 23은 되셔야 될 거예요. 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최소 800마방에서 850은 돼야지 이제 사람들이 욕 안 먹고 돌 정도 된다. 이 정도 말씀을 하고요. 800에서 850. 그리고 정말 정말 이제 뭐 카타콤 헬이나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제 900마방까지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900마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거 최소는 말씀드렸으니까 빼고요. 900마방 같은 경우는 아마 666 엔키라에 666 엔키라 그리고 뭐 나머지 다 잉크 아카드 그냥 all 잉크로 하시면 돼요. 아카드 그 다음에 잉크 효과 그 다음에 77흑 인퍼널 1개의 손목 이 정도가 아마 900마방 커트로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를 목표로 하시고 세팅을 하시면 돼요. 연마료 한번 체크할게요. 연마료 한번 확인해보고 순서 한번 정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진로. 지금은 보방 보무를 드셨는데 일단 방연하고 무연을 먹어주시고요. 방연 무연 먹어주시고, 오케이? 방연 무연 먼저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손목부터 먼저 바꿔주세요. 손목이랑 날개 바꿔주시고 이제 뭐 효과를 바꾸던지 아니면 666 엔키라로 갈던지 엔카를 가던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도 만약에 제가 말한 거를 잘 모르겠다. 그래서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연, 방연 무연 드셔주시고요. 두 번째 손목 인퍼널, 세 번째 뭐 666 엔키라 OR 효과 23 효과 OR 엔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펙으로 2호를 간다고 하시는데 궁팟으로 가면 좀 안 입고 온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건 맞아요. 근데 비호 자체가 조금 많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데려갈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이면. 컨트롤만 되면 뭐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다만 좀 에어나 웨폰 퍼센트지가 좀 낮아가지고 그건 좀 아까운데, 자, 아니요, 삼각 먼저 하는 거 괜찮아요. 삼각, 저라면 아마 방연 먹고 삼각하고 무연 먹으라고 했을 것 같아요. 방연 먹고 삼각하고 무연 먹으세요 이렇게 말할 건데, 뭐 어차피 순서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으니까 일단 삼각하셨고 피통 채우셨고 이제 방연 먹고 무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으로 900마방까지는 목표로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뭐 진로는 이 정도로 해드리면 될 것 같고, 뭐 또 세팅 부족한 거 있나? 일단 마방이 너무 낮아요. 지금 마방이 너무 낮은데 마방 좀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경무 HP 7강 84,000이면 피통은 충분하고, 연마보다 손목이 먼저라고요? 잠시만요. 75. 아, 마방이 좀 낮긴 한데, 마방이 좀 낮긴 한데, 그냥, 어차피 지금 도는 컨텐츠는 상관없잖아요. 지금 도는 컨텐츠는 어차피 2호나 이런 거밖에 안 돌아서, 연마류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마방, 손목 먼저 바꾸는 거보다, 일단은, 연마류 먹여서 안정성이랑 힐량 채우시고 나서 이제 퍼센트지 올리는 걸로 가시는 게, 어차피 클팟이나 이런 걸로 가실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도는 게 클팟이라고 하시니까 좀 클럽분들한테 도움 좀 받으시고, 네, 클럽분들한테 도움 계속 받으시면서 연마류 다 챙겨 드시고, 그 다음에 손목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저는 베스트일 것 같아요. 여기서 손목 바꾼다고 2호에서 덜 아프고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손목 올린다고 방어력 세지고 그러진 않잖아요. 네. 손목 오른다고 뭐 덜 죽고 그런 건 아닌데 방연을 먹으면 확실히 안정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파티원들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비호는 무연보다 깡마방이 나을 것 같다고요? 네, 순서는 일단 방연부터. 그러면 좀 의견이 많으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방연 무연 먹고 마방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신가 봐요. 다른 분들은 연마보다는 이거는 제 의견이고요. 다른 분들 생각은, 자, 다른 분들 다른 의견은 일단은 방연 먹고 마방 챙긴다. 이건 것 같아요. 네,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순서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클팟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차피 여기서 당장 마방을 막 900, 850까지 한 번에 올릴 수는 없어요. 지금 갖고 있는 템셋으로는 한 번에 뭐 퍼센티지 23%까지 올린다? 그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요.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네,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마방 챙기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긴 한데, 순서는 그냥 편하실 대로 하세요. 일단은 1순위는 방연인 거고, 뭐 무연 어차피 먹어야 되는 거고, 마방 어차피 올려야 되는 거예요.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그냥 돈 벌리는 대로 하세요. 본인 캐릭터는 본인이 키우시는 거니까 제 의견은 어디까지나 도움이 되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꼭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이다 이건 아니에요. 응? 오케이? 그리고 혹시라도 아, 나는 진짜 조블 방송 팬이다, 난 조블님 믿는다 하면 양띠 한 5개 정도만 구해서 오세요. 제가
JABGI님 추천 기분이야.
양띠 한 5개만 구해 오세요. 제가 못해도 한 22 마방 양띠 정도는 띄워드릴 수 있습니다. 제 잉크 클래스 아시죠? 난 조블 방송 믿는다. 자, 양띠 한 5개만 구해서 오세요. 오케이? 제 방송 많이 보셨으면 알 거잖아요. 예, 잉크 클래스 다 아시죠? 자, 이렇게 뭐 진로는 이 정도 잡아드리면 될 것 같고, 캐릭터 자체는 풍속성이 너무 낮은데? 잠깐만요. 풍속성이 너무 낮아서, 풍속 왜 이렇게 낮지? 아, 이거 속성 좀 올려주실래요? 이거 속성 좀 올려주세요. 속성. 아니, 속성 7이야. 속성 7이에요. 이거 9로 다 바꿔주세요. 속성 9로. 오케이? 어차피 당장 오래 쓸 거니까, 속성 다 갈아주세요. 9. 이거 뭐, 과금하지 않은 이상 한 달은 쓸 거예요, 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캐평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속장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